자, Hello 얘들아. 산화환원 반응 문제풀이 가도록 하자. 자, 선생님은 일산화탄소의 탄소 플러스 이, 여기에 수소 원자 영, 그리고 여기에 탄소 원자 마이너스 이, 뭐 여기 수소 원자 다 플러스 일, 요렇게 할 거야. 가에서 씨오는 일산화탄소, 일산화탄소는 환원된다. 환원은 우리가 뭐라고 했어요? 산화수 관점에서 보면 산화수가 감소되었는가? 네, C가 감소되었습니다. 맞는 말이지. 그 다음 나에서 씨오는 산화제이다. 산화제의 뜻은 뭐야? 자신은 환원된다. 환원된다는 것은 산화수가 어떻게 된다? 감소되는지 보면 되겠지. 여기에 플러스 이, 여기에는 플러스 사. 오, 산화수 감소가 안 되네. 산화수가 증가되네. 틀렸습니다. 세 번째, 오, 에이비씨를 다 구하라. 미치겠네. 일단 여기에 밑줄 칠래. 플러스 칠, 여기에 밑줄 칠래. 플러스 사, 여기에 밑줄 칠래. 여기는 플러스 사, 여기에 밑줄 칠래. 플러스 육. 자, 증가된 산화수는 얼마 증가됐노? 이가 증가됐네. 이 증가. 감소된 산화수는 쭉쭉 끄면 삼 감소. 얼마를 곱하면 되겠네? 여기에다가는 삼 곱하고 여기에다 이 곱하면 되겠네. 요게 이, 요게 두 개 있어야 되고 얘가 세 개, 세 개 있어야 되겠네. 다음에는 뭐 할래? 수소수, 수소가 두 개 이렇게 맞춰주면 끝이네. 에이비씨는 A는 이, B는 삼, C는 이 이렇게 되겠네. 그러면 칠. 틀렸습니다. 그래서 답은 음, 기역, 기역. 다음에 이 번 봅시다. 이 번 엠오포 마이너스 뭔지 모르겠네. 에, 여기도 여기 쳐야 되겠지. 플러스 칠. 그 다음에 여기는 어떻습니까? 플러스 삼. 얘는 N. 여기는 여기는 플러스 사.
됐습니다. 여기서 식을 한번 봅시다. 음, 감소된 거는 얼마? 감소된 산화수가 얼마야? 칠 마이너스 n이 감소됐네. M은 플러스 칠에서 n까지 감소됐는데 요런 m이 몇 개야? 이니까 요렇게지. 감소된 산화수의 합는, 자, 증가된 산화수는 일이네. 요렇게 일 증가한 놈이 몇 놈이지? 음, 여기 이에이네, 맞지? C, 이에이고 어차피 생성물에 있는 C도 숫자는 똑같아야 되니까 C 요렇게 됩니다. 요런 식이 하나 나오네요. 일 번식이라고 둡시다. 이 번식 엠오포 일 몰이 반응할 때 생성된 건 이엔이다. 양적 관계. 그러면 지금 위에 화학 반응식을 보니까 이 몰이 반응했으니까 이 몰이 반응하면 어떻게 되겠노? 사 엔이 생기겠지? 그럼 사 엔은 D, D는 사 엔 이렇게 됩니다. 요게 이 번식. 자, 다음은 산화수가 변하지 않는 원자를 봅시다. 산소 한번 볼까? 산소 원자 여덟 개, 요 여덟 개 플러스 음, 사 에이는 화살표 오른쪽에 여기 있네. 그럼 이 씨 플러스 D 이렇게 봅니다. 산소. 그 다음 수소는 음, 수소는 여기 있네. 이 에이, 이 에이 플러스 B는 수소가 또 이 디 이렇게 봅니다. 이걸 이제 풀면 되겠지? 음, 어떻게 푸는가? 요 이 에이는 C잖아. 그러면 얘가 뭐하고 똑같노? 이 에이는 C니까 어, 요게 요게 사 에이네, 맞지? 그럼 요거 요거 없어지겠네. D가 팔이네. D가 팔. 음, D가 팔이면 그럼 N은 이, N은 이면 여기 전체가 십이 되고 A는 A는 오 그리고 C는 십. 여기서 A는 오니까 십 플러스 B는 십육, B는 육. A 플러스 B 오 플러스 육은 십일. 답은 일 번입니다. 잘했어요. 오, 선생님, 이건 웬 앞에 산화 환원 반응했는데 웬 중화 반응 문제고 왠지 어려운 중화 반응 문제인 것 같습니다.
어려움, 어려운 중화반응 문제입니다. 어, 한번 풀어볼까요? <laughs> 풀 좀 합시다, 쌤. 네. X몰 농도, Y몰 농도, 산과 염기를 부피를 달리하여 혼합한 용액 가라에 대한 자료이다. 자, 여기서 모든 음이온의 몰 농도의 합이다. 음이온의 몰 농도의 합을 상대값으로 나타냈습니다. 자, 알다시피 여러분들이 몰 농도, 몰 농도 곱하기 뭘 하게 되면 부피를 하게 되면 이건 뭡니까? 몰수, 즉 개수가 나옵니다. 개수. 자, 여기에 근거를 두고 아, 밀리리터 단위를 다 바꾸지 말고 이 상대값을 뭘로 한번 바꿔보는가 그러면 음이온의 몰수의 상대값으로 한번 바꿔봅시다. 몰농도 요게 사십에다가 삼을 곱하니까 아, 음이온이 백이십 개 대 요거는 이백 개 대 요거는 팔 곱하기 이십 플러스 V개 이렇게 우리가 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음이온수가 어떻게 했습니까? 지금 가에서 나로 갈 때 음이온수가 증가했다는데 주목을 한번 해봅시다. 우리가 반응은 여기 보니까 이가산에다가 이가산하고 일가 염기를 반응시킵니다. 자, 가에서 나로 갈 때 뭘, 뭐가 증가했는가 그러면 염기를 더 넣어 주었네요. 염기를 더 넣어 주었어요. 염기를 더 넣어 줄 때 상황을 한번 봅시다. 자, 에이치투에이는 물속에서 이에이치 플러스와 에이이 마이너스 요렇게 아마 존재하고 있을 겁니다. 요렇게 존재하고 있었을 겁니다. 땡땡땡땡땡땡 요렇게 존재하고 있다입니다. 요렇게 통 속에 들어있다고 이 대 일로 요렇게 들어있는 데다가 여러분이 여기다가 누굴 넣는다? 일가 염기를 넣는다고 생각해 봅시다. Na 플러스와 오에이치 마이너스를 넣습니다. 자, 얘를 넣었을 때 음이온수라고 하는, 이게 음이온이 마이너스 대 음이온수라고 하는 것은 어떻게 되는가 그러면 얘는 원래부터 있었지. 얘는 원래부터 있었습니다. 음이온수가 증가한다고 하는 것은 무슨 뜻이냐라고 하면 이게 더 많이 들어갔지. 가에서 나로 갈 때 음이온수가 증가하려면은 여기서 만약에 얘가 넣어 주었는데도 얘가 중성이나 만약 산성이면 산성 오알 중성이라는 얘기는 여기는 H 플러스에 의해서 넣어준, 넣어준 오에이치 마이너스가 모두 없어졌다는 얘기니까 증가하지는 않을 겁니다. 그러면 이게 뭔 뜻이냐 하면 가에서 나로 갈 때 어떻게 되었다는 말이야. 나가 뭐가 되었다? 염기성이 되었다라는 말입니다. 그 용액의 액성이 바뀌어야지 증가된다는 뜻입니다.
알겠어? 그러면 결국은 여기서 백이십에서 음이온수가 이백으로 증가되었다라는 것은 나는 액성이 뭐란 말이야? 염기성이라는 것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해됨? 나의 액성은 염기성입니다. 자, 그렇게 되었을 때 우리가 음, 가 같은 경우는 가 같은 경우는 그러면 뭐가 되겠습니까? 중성 아니면 산성이 됩니다. 가는 중성 아니면 산성입니다. 자, 중성이나 산성에서 음이온수 백이십이라고 하는 것은 오직 누구에 의해서 결정된다? 여기서 나오는 에이 이 마이너스에 의해서 결정됩니다. 그러면 우리가 가에서 가에서 모형을 어떻게 적어볼 수 있는가라고 하면 가 여기 십 밀리리터 속에는 얼마나 있었다라고 적어볼 수 있는가 하면, 자, 이걸 지우고 할까요? 어, 요 위에다 조금 더 크게 해서 적어봅시다. 자, 요렇게 해서 봅시다. 자, 여기가 그러면 어, 어떻게 있어야 된다? 백이십 개가 나오려고 하면 얘가 어떻게 된다? 백이십 에이 이 마이너스 그리고 일 대 이니까 얘가 어떻게 된다? 이백사십 H 플러스 요렇게 있어야지 되겠습니다. 그래야지 어떻습니까? 여기서 나올 수 있는 음이온은 백이십 개의 에이 이 마이너스밖에 없지. 그럼 여기도 그대로 백이십 에이 이 마이너스 그 다음 이백사십 H 플러스 이렇게 될 겁니다. 근데 여기는 이백 개지 않습니까? 이백 개니까 여기 있는 백이십 개에다가 팔십 개의 오에이치 마이너스가 필요합니다. 그러면 여기 삼백이십 오에이치 마이너스 이렇게 되어야지 요거 이백사십이 물로 바뀌고 팔십 개 남을 겁니다. 그러면 여기도 뭐야? 삼백, 삼백이십 Na 플러스 이렇게 되겠죠. 이해됩니까? 그러면 얘는 어떻게 돼? 이백사십 Na 플러스와 이백사십 오에이치 마이너스 이렇게 되겠지. 그러면 이백사십 H 플러스 이백사십 오에이치 마이너스니까 가의 액성은 중성이 됩니다. 이해됩니까? 어, 그리고 난 다음에 이제 다로 한번 넘어가 보도록 합시다. 다의 액성은 무엇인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요놈의 액성을 한번 판단해 보죠. 아, 조금 더 필요합니다. 자, if 만약에 다가 산성이라면, 다가 산성이라면 간단합니다. 여기 이십에 있는 어, 어떻게 됩니까? 음이온의 수는 저 이십, 이십 밀리리터니까 당연히 어, 이십 밀리리터의 음이온 수가 어떻게 돼? 사백팔십 H 플러스 그리고 이백사십 A 이 마이너스 요거에 의해서 이백사십 그램 계란 말이지. 그럼 이백사십 한번 보자.
어, 개수는 팔, 이십 플러스 V는 이백사십 요렇게 나와야 되니까 그러므로 V는 여기 삼십이 돼야 되니까 V는 십 요렇게 되겠습니다. 오, V 십이 금방 나와버렸네. 그러면은 다는 산성이다. If 다가 만약에 염기성이면 어떻게 돼요? 자, 염기성이면 팔에다가 이십 플러스 V를 곱한 값이 어떻게 돼야 되는가? 그러면 여기 뭐 뭐라 해야 됩니까? V제. V니까 여기서부터 나올 수 있는 여기서부터 나올 수 있는 게 뭐냐 하면 오에이치 마이너스가 팔 브이제. 팔 브이 빼기 그리고 여기서 나올 수 있는 H 플러스를 빼야 됩니다. 그러면 사백팔십 H 플러스 빼고 그 다음에 뭘 더해줘야 돼? 이백사십 얘를 다시 더해줘야 됩니다. 그럼 여기서는 일단 여기 백육십 플러스 팔 브이는 팔 브이 마이너스 이백사십이니까 식 자체가 성립 안 합니다. 그래서 염기성은 아니다 입니다. 그러면 다는 뭐가 된다? 산성이 됩니다. 산성. 다는 산성 이렇게 됩니다. 그렇게 되면 V가 십이니까 얘가 어떻게 되노? 이십이 되겠지. 그러면 이제 라에서 여러분들이 모형이 나옵니다. 라에서 에이치 투의 이십이제. 이십 속에는 얼마만큼 있어요? 이십 속에는 이십 속에는 사백팔십 음, H 플러스와 그리고 에, 이백사십 에이 마이너스 요만큼 있겠죠. 그리고 여기 삼십에는 삼십에는 여러분 이십, 이백사십 Na 플러스와 이백사십 오에이치 마이너스 얘들을 섞는다는 얘기입니다. 요렇게 물대고 얼마가 남겠어? 물대면은 사백팔십이니까 이백사십 H 플러스가 남겠네요. 물대고 난 다음에 그러면은 Na 플러스와 에이 마이너스 그 다음에 H 플러스 이게 몇 대 몇 대 몇 일 대 일 대 일로 존재한다. 이렇게 되겠지. 그러면 여기서 존재하는 이온수의 비율은 일 대 일 대 일이다 라고 할 수 있겠지. 일 대 일 대 일이니까 답은 오 번이 됩니다. 와, 선생님 너무 한참 걸리네요. 자, 어려운 문제이니만큼 차근차근 차근차근 질근질근 씹어 먹읍시다. 십자 됐지? 십자 십자 십자. 자, 요 문제가 조금 어려우니까 여러분들은 이, 이번 그 이번 파트는 어디에 주목해서 삼 번 문제를 어, 이해할 수 있는가? 선생님 갑자기 웬 중화반응요? 그러게 말이다. 이게 왜 중화반응이 나왔는지 모르겠지만 앞에 중화반응을 다시 회상하며 회상신이다. 회상, 회상, 회상하며 요 문제를 다시 한번 풀어보도록 하세요. 뭐야, 이건 뭐야? 자들 같다. 자. 그리고 요거 일 번, 이 번도 역시 기초.
한 페이지만 하자잉. 너무 많이 아니면 혼란스럽다. 오늘은 여기까지.